안녕하세요, 검은소입니다. 차트분석 바로 시작할게요. 지난번 방송을 하고 나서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는데, 제가 이렇게 빠지는 걸 보고 올라갔을 때 한 번 더 요 구간쯤에 빠질 거다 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는 안 가고 오늘 요렇게 지지를 해주면서 결국에는 또 항상 나오던 식의 이런 double bottom을 만들어 주면서 올라갔어요. 그래서 저는 요쯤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지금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거든요. 단기로는 조정이 한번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근데 27,000 말씀드렸던 500을 갈 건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거의 다 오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문제는 이게 아니고 비트코인이 얼만큼 올라갈 것인가, 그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일단 날봉을 한번 보면 지난번에 방송을 했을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날봉상에 이곳에서 이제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졌고, 그죠? 이제 표시가 떴죠. 그리고 이곳에 이제 5일선의 RSI는 금방 이렇게 50을 넘었어요, 기준선을. 근데 레귤러에서는 그때 이제 이걸 못 넘고 있었던 상황이었다. 그리고 지금은 넘어섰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주황색 선을 날봉 기준으로 상단 돌파를 해버렸죠. 그래서 이곳에는 이제 매물대가 조금 두텁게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졌고, 그죠? 그리고 요 구간대에서도 매물대가, 그러니까 28,200에서부터 27,400 이 구간에서는 매물대가 조금 두텁게 있어요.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은 3일봉 기준으로 이렇게 히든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졌고, 지금 보시면은 레귤러는 아직도 50선을 돌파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다음 구간까지 3만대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근데 조금 이제 물론 3일봉 기준으로는 아직 시작을 안 한 게 맞지만 날봉도 이제 시작이에요. 시작이긴 한데 이 구간의 매물대가 너무 두껍고, 그리고 그 다음 매물대 구간인 28,000 여기도 또 고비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 한번 조정이 올 것 같고, 요 구간에서, 그리고 이후로 요 구간에 받쳤을 때 28,000, 어쩌면은 여기서 고점을 넘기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비트코인이 28,000 요 딱 요 구간이거든요. 28,800원 요 구간까지 갔을 때 올라오는 파동의 형태를 우리가 한번 보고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날봉상으로 일단 뭐 우리가 올라오는 것은, 올라오는 이 파동은 ABC로 보고 있기 때문에 한번 봅시다. 거의 비슷하죠. 이렇게 A고 이게 B가 떨어졌고 이제 C가 올라간다고 하면 거의 여기서 조금 더 오버되긴 하지만은 거의 비슷한 수준의 저항대에 걸릴 확률이 좀 크지 않겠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혹은 여기서 이제 이게 임펄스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죠. 날봉 기준으로는. 그래서 여기서 봐도 이게 임펄스라고 말하기 힘들다. 짧게 보면은 물론 가능합니다. 짧게 보면 1시간 봉으로 보면, 1시간 봉으로 봐도 짧게 이렇게 소파동으로 여기도 5파가 나왔고 ABC가 나오고, 그죠? 여기서 다시 5파 또 ABC, 여기서는 이렇게 플랫 조정이 온 것 같고, 그리고 다시 올리고 있다. 어찌됐건 저는 제 기준으로 물론 올라가 봐야 알겠지만 이 구간을 넘기기 힘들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 시간이 좀 지연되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상황은 지켜보면서 또 브리핑 해드릴게요. 그래서 28,690원 여기 매물대입니다. 여기 요렇게 걸쳐져 있는 여기에 매물대를 비트코인이 돌파를 못한다면 여기서는 강한 조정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좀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짧게 할게요. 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올라왔던 만큼만 더 올라가면은 조정이 크게 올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상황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이미 조금 상승으로 이제 방향을 틀었죠. 여기서 크게 이렇게 매물대가 아니고 추세가 이렇게 하락 추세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결국에는 뚫었다. 비트코인이 여기에 주황색 선을 지금 크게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나왔다. 그래서 여기서는 크게 떨어질 거다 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요 구간대 27,500 그리고 800, 8,000, 28,000 요 구간대에서 조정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을 조금 염두를 해주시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짧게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할게요. 요 매물대 구간 28,600 요 매물대 구간을 잘 기억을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